안녕하십니까, 표정은입니다. 자, 이번 시간 소방설비기사의 두 번째 과목 소방전기 일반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시간 전에 자, 일단 소방전기 일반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잠깐 보면 1장은 직류회로입니다. 직류회로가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회로입니다. 최소한 못해도 직류회로 정도는 이해를 하고 있어야 어느 정도 자, 나머지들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직류회로 같이 좀 노력을 해보고요. 자, 두 번째 정전용량과 자기회로, 뭐 콘덴서나 이 코일들 이런 거 약간 어렵습니다. 약간 어렵기 때문에 정 못 따라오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패스해도 됩니다. 그리고 3장 교류회로, 직류회로를 하고서 그걸 바탕으로 교류회로를 어느 정도 해야 돼요. 자, 왜냐하면 얘가 한 30% 정도, 그리고 얘도 한 20에서 30% 정도 이 정도가 나와요. 그리고 얘 뭐 나머지들 뭐 10%, 전기기기 뭐 이런 거 합쳐서 한 10%, 얘네 한 10%, 얘네 한 10%, 뭐 이 정도 내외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최소한 직류회로하고 교류회로 이 정도는 어느 정도 해야 됩니다. 교류회로로 뒤쪽에 가서 너무 어려우면 버릴 건 버리라고 제가 할 거예요. 그렇지만은 기본적인 부분들, 최소한 임피던스 구하는 거, 거기 전류, 전압 구하는 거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전기기기나 전기 계측 거의 다 암기입니다. 물론 전기 계측에 가면 여기에서 중요한 게 하나가 나와요. 중요한 거, 분류기하고 배율기 그 구하는 방법 그 정도만 하면 그 빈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여기 뭐 나머지들은 다 대부분 암기 과목이지만 암기지만 거기 분류기 배율기는 조금 계산을 필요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동 제어나 시퀀스 다 암기입니다. 처음에 개념만 딱 잡아놓으면 그냥 풀리는, 어렵지 않게 풀리는 거예요. 그리고 전자회로나 뭐 설비 기준 완전히 암기 과목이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자, 일단 직류회로 개념을 잡고 가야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 전기에 대해서 이해력이 좀 있으신 분이나 전기기사, 일반 전기기사를 따고 오신 분, 이런 분들은 쉽게 뭐 7, 80점을 맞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나는 전기에 대해서 하나도 모른다, 아무것도 모른다, 이렇게 뭐 스스로 판단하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공부하자는 거예요. 일단 이론 공부해가면서 제가 하는 대로 그냥 대충 따라만 나오세요. 그냥 제가 외우라고 한다고 무조건 뭐 지금 외우겠다 이럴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문제를 풀어가면서 서서히 하나하나 공식을 외우면 되는 거예요. 공식 뭐 한 15개 정도 그 정도 외우고서 대입을 시켜보고 그 나머지 부분들을 암기하면 충분히 50에서 60점 정도는 충분히 맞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도 조금 기본만 닦고서 암기하면 뭐 7, 80점도 맞고 그렇습니다. 물론 시험이 좀 쉽게 나왔을 때 어떤 때는 상당히 쉬워요. 그렇지만 어떤 때는 또 상당히 어려울 때도 있고, 어렵게 나오면 뭐 공부 웬만큼 해가지고도 어려운 게 이 전기 과목입니다. 그렇지만은 뭐 그렇게 어려울 때는 극히 드물다라는 얘기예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공식 한 15개 정도 기본 공식이에요. 크게 어려운 공식 아니고 그 정도 외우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 암기할 것들, 말문제로 나오는 그런 암기할 부분들 암기하면 어렵지 않다라는 거. 처음에가 받아들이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 부분만 넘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저랑 같이 정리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물질의 구조 그냥 참고만 하세요. 자, 일단 물질은 원자와 원자 핵으로 이루어진데, 일단 물질이라는 건 분자들이 합쳐가지고 하나의 어떤 물질이 됩니다. 그 분자에는 만약에 CO2라고 하면, CO2 분자라고 하면 이게 탄소 원자 그리고 산소 원자, 탄소 하나에다가 산소 원자 두 개 뭐 이런 식이고, 물 같은 경우 H2O죠. O가 하나, H가 두 개, 산소가 하나에 수소가 두 개인 이렇게 있으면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이게 산소고 이게 H, H 이런 식으로 구성돼 있는 것, 그것이 뭐다? 분자입니다. 분자 상태에 하나씩 있는 것들, 이게 원자가 되겠고요. 이 원자를 딱 이렇게 분해를 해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는 얘기죠. 원자가 가장 작은 줄 알았더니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 원자를 까보니까 원자 안에 원자 핵이라는 게 이렇게 있어요. 원자 핵이 여기 플러스 성분을 띠는 양성자가 있고 거기에 중성을 띠는 중성자가 있더라는 얘기예요. 그 주위를 무엇이 돈다? 전자가 돌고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전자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얘가 지금 리튬인데 수헬리 할 때 전자가 3개 있고, 자, 지금 보면 전자가 3개 있죠? 자, 거기에 맞게 양성자가 3개입니다. 중성자도 3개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얘 안에 들어있는 그 지금 원자 핵이 얘는 중성이고 얘는 플러스 성분이기 때문에 여기가 플러스가 되는 거고 이 바깥쪽 전자가 마이너스가 돼서 지금 개수가 맞아서 중성 상태를 띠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에너지를 받죠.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전자가 튀겨나갔다. 최외각 전자, 최고 바깥쪽을 도는 최외각 전자가 튀겨나갔다 라고 하면 전자가 다 부족해지게 되겠죠. 얘는 3개인데 전자는 2개예요. 그러면 얘는 플러스 성분을 띠는 겁니다. 플러스 성분을 띠는, 자, 플러스가 되겠고, 그리고 만약에 전자를 받아들였다 그러면 전자수가 남으니까 마이너스 성분을 띠는 그런 마이너스 전하가 되는 겁니다. 그래요. 지금 실제로 전기가 흐른다, 전류가 흐른다 라는 건 무엇이 흐른다? 전자가 도망가거나 들어와 가지고 그게 뭐 플러스 전하를 떼서 플러스 전하를 띠면 전자를 받아들이려고 하게 되겠죠. 계속 여기가 플러스 이게 없어져 가지고 플러스 전하를 띠면 얘는 계속 받아들이려고 하는 거고, 전자가 남으면 전자를 보내려고 하는 거고, 그런 상황이 돼서 플러스가 남으면 양전하, 플러스가 모질라면 음전하, 즉 반대로 전자가 남으면 음전하, 전자가 모질라면 양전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전하와 전하량. 전하, 먼저 전하를 보면 전기적 성질을 가진 입자로서 양전하와 음전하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 양전하, 플러스 성분을 띠는 것이 양전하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를 띠는 것이 음전하가 이렇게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 전하량, 전자와 양성자와 같이 전하를 가지고 있는 전기적 성질을 띠는 양을 그 단위로, 자, 쿨롱이다. 단위는 쿨롱이다. 얘가 가지고 있는 전기량, 그걸 전하량이라고 합니다. 전하량을 Q로 표현을 하고 단위는 쿨롱이다. 얘는 플러스 Q 쿨롱, 얘는 마이너스 Q 쿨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도체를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 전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겠죠. 반대로 전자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흐르는 거예요. 자, 그거 자기가 갖고 있는 양, 그게 전하량입니다. 흐르는 건 뭐 나중에 설명을 하고, 그리고 1쿨롱의 개념. 자, 지금 Q쿨롱을 얘가 가지고 있는데 그것 중에서 단위 전하량 1쿨롱은 전자 6.25 곱하기 10의 18승 개, 전자 6.25 곱하기 10의 18승 개가 가지고 있는 전하량을 1쿨롱이라고 한다. 1쿨롱은 엄청나게 큰 거죠. 전자가 저렇게 많은 거예요. 걔네가 다 갖고 있는 전하량을 합쳐가지고 그걸 1쿨롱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전하 한 개, 이만큼 개수니까 한 개의 전하량은 얼마인가? 그러면 한 개는 6.25 곱하기 10의 18승 분의 1 하면 그것이 전자 한 개, 전자 한 개가 가지고 있는 전하량이다 해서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개, 19승 쿨롱, 그것이 전하 한 개의 전하량이 되는 겁니다. 예전에 가끔 한 번씩 나왔던 건데 지금은 뭐 거의 잘 나오지 않아요. 나와봐야 뭐 이 정도. 전자 한 개의 전하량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그 정도. 그 다음에 자, 전류, 전압, 저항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전류는 전자의 흐름을 전류라고 하는데 전류는 전자의 흐름과 반대로 방향으로 흐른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떤 도선의 단면에 1초 동안 1쿨롱의 전하가 통과했을 때 그 흐르는 전류를 1암페어라고 정의하며 단위는 암페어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플러스 Q쿨롱이 있고 여기 마이너스 Q쿨롱이 있는 그런 전하가 이렇게 있어요. 양전하, 음전하가 있을 때 거기에 도체를 딱 연결을 하면 무엇이 흐르겠죠? 흘러요. 흐르는데 흐르는 게 뭐예요? 전하가 흐르겠죠. 전하 Q가 흘러요. Q쿨롱의 전하가 흐르는데 이거를 1초 동안 흐르는 전하량, 그거를 뭐라고 했다? 전류라고 했다. 전류 I는 1초 동안 흘러간 전하량 Q 쿨롱, 이거를 전류라고 정의를 한 겁니다. 이 전하량이 흐르면 계속 전하량이 시간에 따라서 계속 흘러가면서 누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얼마 정확히 그 크기가 얼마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거를 딱 재기 위해서 이게 1초 동안 흐른 것만을 딱 해서 크기를 잰 거예요. 그게 전류다. 단위는 뭐가 되겠어요? 쿨롱 per sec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를 뭐라고 하자? 암페어라고 하자. 이렇게 얘기한 게 이게 전류입니다.
즉 전하가 흘러가는 양입니다. 흘러가는 양. 근데 1초 동안 흘러간 양이다 라는 거예요. 여기 다시 보면, 자, I는 T분의 Q였고, 그리고 단위 암페어 또는 쿨롱 per sec다 라고 하고, 전체 흘러간 전하량은 그럼 얼마인가? 어느 시간, 일정한 시간, 시간이 뭐 10초가 되든 20초가 되든 30초가 되든 그 시간 동안 흘러간 전체 전하량을 구하면 그 전체 전하량은 Q를 구하니까 Q 쿨롱이고요. 얘는 IT더라. IT니까 암페어, 얘는 암페어고 얘는 T니까 sec. 자, 그거를 쿨롱이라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 두 개. I는 T분의 Q, Q는 IT. 반드시 암기를 해놓습니다. 종종 나와요. 아주 기본적인 거지만 종종 나옵니다. 그리고 전류의 용어의 정의. 1초 동안 흘러간 전하량. 1초 동안 흘러간 전하량. 그 정도 알고 갑니다.